신장이 백구십에 몸무게가 백십이 킬로그램예요. 골반은 아마추어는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가도 된다. 하나, 이렇게 one, 백, 스윙. 자, 준비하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백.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렇게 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드레스 하시고요. 자, 밀고 리듬을 타야 합니다. 밀고 one, two. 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했을 때는 좀 아까보다는 좀 앞쪽으로 가는 게 발바닥의 전체적인 느낌이 되게 좋아졌네요.
네.
계속 보다 보니까 좋아지죠.
네.
네, 이런 기계를 많이 쓰는 게 장점이 뭐냐면 자기가 직접 보기 때문에 좀 직관성이 있습니다. 거슬리거든요.
좀 이렇게 생각보다 신경 안 쓰려고 하는데 좀 써진다는, 예, 의식을 좀 하게 되네요.
신경이 좀 써지죠. 네. 네. 일단 왼쪽으로 밀어지고 일단 왼쪽이 구십팔 퍼센트 갔습니다.
네.
가서 이제 오른쪽으로 반동을 주니까 당연히 어때요? 굉장히 선이 좀 깨끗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발바닥이 전체적으로 가고요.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 때 이렇게 왼쪽으로, 그러니까 많이 가지는 못했지만 전체적인 발바닥을 밟아주면서 임팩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조금 더 많이 훈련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아직도 조금 많이. 근데 이게 꼭 나쁘다라고 보기에는 좀 그래요. 우측 발에도 pressure가 좀 많이 있긴 한데 워낙에 오른발을 좀 많이 약간 잡아놓고 치는 타입이시잖아요.
네. 예, 좀 이렇게 저는 두 발을 좀 이렇게 바닥에 붙여놓고 친다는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네네네네. 그쵸. 그래서 왼쪽으로 가서 볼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버티컬 포스 같은 경우도 뭐 아직도 조금 더 많이 훈련을 해야 하는데
예.
그래도 저희가 상당 부분 이제 팔로우 부분에서 조금 버티컬 포스가 올라가서 좀 아쉽긴 한데 일 점 이육 뭐 이 정도 버티컬 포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왼쪽으로 밟아지는 느낌이 조금 상당히 좀 아쉽네요. 음, 다시 한번 그러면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왼쪽을 좀 더 밟아주는 걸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자, 공을 치지 마시고 왼쪽 발 보이시, 발 보이시죠? 자, 백스윙 올라가고 하나, 오른발, 왼발만 밟아볼게요. 백, 왼발 밟고 다시 그걸 좀 더 힘있게. 자, 던지고 그렇죠. 어때? 왼쪽으로 좀 가지나요?
네.
다시 한번 더 힘있게 하나, 둘, 그렇죠. 그렇게 다시 좀 더 힘있게 던지고 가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런 기계나 이런 것들에 좀 익숙치가 않다 보니까 one, Two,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올라갈 때 많은 골퍼분들한테 시작을 할 때 좀 더 힘있게 올라가세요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아, 리듬이 타는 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좋죠. 올라갈 때 제가 첫 번째 레슨이 뭐였죠? 발을 밟고 클럽이 움직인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발을 밟고 클럽이 움직인다.
오른발을 디뎌주고.
네. 클럽이 무겁다고 생각하고 발을 밟고 클럽이 가고, 그리고 발을 밟고 클럽이 오는 겁니다. 클럽의 무게를 느껴라. 헤드 무게를 느껴라는 클럽이 어느 위치에 있다. 딛고 백, 딛고 백. 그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클럽의 무게를 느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거를 그냥 쓱 들어서 아, 이렇게 해야겠다. 모양을 본다는 게 아니라 아, 굉장히 무겁다.
저는 모션 자체가 좀 더 가서 더 강하게 내려간다는 느낌을 줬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서 밟아지는 느낌을 조금 더 강하게 어필하셔도 괜찮다는 거죠.
자체적으로 좀 오버 페이스를 해도 괜찮다는.
그렇죠. 근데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 왼쪽으로 보내놓고 회전을 하시면서 뒤로 오시는 타입이에요. 우리가 그죠?
아,
골반이 이렇게 사다리꼴이잖아요.
네네네.
여기서 왼쪽으로 보냈죠. 그러면 지금 프로님 같은 경우도 왼쪽으로 보내놓고 턴이 되면서는 약간 뒤로 빠져요. 이 공간의 여백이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게 덤벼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가도 괜찮, 네.
그렇죠. 상체는 아닌데 밀고 골반이 이렇게 이 왼 돌더라도 배가 이곳에 닿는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좌측에서 스윙을 이룬다라는 느낌을 많이 가져야 하는 거예요.
여기, 아, 네, 네.
그쵸? 그죠? 근데 가서 결국은 턴을 하면서 오른쪽에 굉장히 많이 눌리면서 뒤로 다시 오는, 백하는 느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장타자들은 일부러 약간 뒤로도 보내기도 합니다.
음,
많이 올려치기 때문에 로프트 각도를 뭐 장타자들 보면 롱드라이브 챔피언십 막 사 도씩 쓰잖아요.
네, 네.
샤프트는 길고 뭐 그 저희는 consist까지 좀 더 방향성까지 같이 잡아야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는 가르치진 않고 있어요. 한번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많은 훈련이 필요는 할 것 같아요. 자, 밀고 백. 이때 이제 왼쪽으로 트랜지션이 되면서 어때요?
어,
육십팔 퍼센트 꽤 많이 가죠? 칠십구 퍼센트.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임팩트 때 이제 조금 많이 갔죠. 왼쪽으로 칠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갔다고 생각을 하셨잖아요.
저는 솔직히 몸이 덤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왼쪽으로 가려고, 이게, 이게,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 심하게 보냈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많은 골퍼분들이 제가 예전에 그 하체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있어요.
네.
왼쪽으로 막 걸어 나가는 느낌 굉장히 좀 과장되게 표현하는데 저렇게 쳐가지고 어떻게 공이 맞겠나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스윙의 교정은 과장입니다. 좀 더 과장되게 하셔도 프로인 사람도 이렇게 과장되게 해야지 몸에서의 조금씩의 변화가 일어나요. 일단 칠십이 퍼센트가 됐어요. 보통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제가 얘기했지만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임팩트 때.
그래서 이렇게 치고 이제 칠십구 퍼센트가 됐죠? 아까보다 어때요? 오, 왼쪽에 스윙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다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많이 봤던 연습이에요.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샷. 뭐 모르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떤 문제를 갖고 어떤 솔루션을 내가 선택하냐에 따라서 교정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의 하체의 트렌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전 동의를 구했습니다. 뒤에 있는 싱크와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자, 오십 대 오십 체중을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있죠. 체중 오른발은 앞꿈치에 오십팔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왼발 오십오 퍼센트, 왼발 뒤꿈치에 사십오 퍼센트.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자, 어떠신가요? 트렌드가 점점 점점 앞쪽으로 많이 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백스윙에 올라갑니다. 쭉 가면 앞꿈치 쪽에 칠십오 퍼센트 가다가요. 뭐 이거는 괜찮아요. 앞쪽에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나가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칠십구 퍼센트 점점 앞쪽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팔이 앞쪽으로, 그러니까 회전이 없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을 하게 되죠. 왼쪽으로 체중이 가죠. 그런데 가다가 다시 리턴을 하면서 뒤로 체중이 육십사 퍼센트가 뒤쪽에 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치고 나서 이제 앞쪽으로 가죠. 그러다가 다시 뒤로 가고요. 상당 부분 앞쪽에서 스윙들이 이루어지는 걸 피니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칠십이 퍼센트. 점점 프로 아까 그 전에 쳤던 그 김동엽 프로와는 사뭇 다르죠. 그래서 훈련을 조금 했습니다. 다시 한번 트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을 한 다음 어떤가요, 여러분? 다시 오른쪽, 왼쪽. 굉장히 그래서 선이 좀 깨끗해졌죠. 아까와는 좀 다르죠. 앞으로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시원하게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어때요? 육십이 퍼센트. 아까 전에는 우측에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있었죠? 왼쪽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더 훈련을 많이 하셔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독학 골퍼이시기도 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트렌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전 동의를 구했습니다. 어드레스, 백스윙을 갔습니다. 그 팔로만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지면 반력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Takeaway 때는 저는 이제 칠십 퍼센트 가까이의 체중 이동을 만들어서 지금 만들고는 있지만 백스윙을 갈 때 파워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십구 퍼센트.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죠. 자, 다운스윙을 하죠. 어떻게 됐죠? 오른발에 팔십사 퍼센트. 그리고 임팩트 때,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떤가요? 구십육 퍼센트. 이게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하시는 체중 이동의 패턴이에요. 그리고 나서 볼을 때렸죠? 체중이 몇 프로가 있나요? 구십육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그리고 나서 앞꿈치로 팔십칠 퍼센트가 가죠. 그리고 나서 임팩트 때, 임팩트 때는 어딘가요? 임팩트 때는 거의 뭐 뒤에 있죠. 뒤에서 볼을 때리고, 그리고 나서 이제 부랴부랴 체중 이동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의 체중 이동의 트렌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여러분들 눈에 많이 보이시나요? 아무래도 프로를 상대로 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보셨을 때 뭐 그냥 그렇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실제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은 골퍼분들이 체중 이동, 이렇게 왼쪽으로 스쿼팅하는 동작, 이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뒤쪽에서 스윙을 이뤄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더 체크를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훈련 방법으로는 제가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공, 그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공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 이곳이 벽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벽에다가 공을 끼우고요. 그런 다음에 백스윙을 하고 왼쪽으로 밀어주는 연습을 하는 거죠. 자, 프로님이 좀 도와주시죠. 여기가 이제 벽입니다. 어, 양팔을 가슴에 놓으셔도 좋고요. 그냥 맨손으로 이렇게 손에 이렇게 그립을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왼쪽으로, 제가 슬라이드와 턴이라고 했죠. 밀어주는 겁니다. 자, 백스윙 왼쪽, 백스윙 왼쪽으로 계속 밀어주는 거죠.
여기서 약간 체중 이동 넣고 여기서 하체 돌리고 이런 걸 아예 신경을 쓴 적이 없어.
그치? 근데 워낙 찰난데 그거를 막 생각하면서 하라는 게 아니라 그 기본적인 그 스윙의 리듬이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조금 그래도 알고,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어. 성인 골프랑 주니어 골프랑 틀리다. 우리가 그 영어를 가르칠 때도 보면 이게 주니어들은 우리 그 어렸을 때 했잖아, 우리는. 그러니까 놀이식으로 배워. 그냥 공 나열해서, 왜냐면 어려운 얘기도 듣질 않아, 애들은. 그냥 걸어가면서 치세요, 뭐 하세요, 이렇게 가르치잖아. 약간 놀이식으로 배우잖아, 우리가 주니어 때는.
그치, 그치, 어.
근데 성인은 그러니까 영어로 가르치면 문법이 필요해. 어느 정도의 문법이 필요해. 그냥 뭐 이렇게 치세요, 저렇게, 일단 이해가 안 되면 성인은 안 돼. 어느 정도 뭐 주어가 있고, 그지? 목적어가 있고 형용사가 있고, 이게 좀 어느 정도 구상이 돼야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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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지 되지.